두더지도 안 먹는데 왜 이렇게 땅굴을 잘 파오? 통일되면 지하철은 당신네들이 다 파오.
북한의 남침으로 잔혹한 전쟁이 일어난 후 정전협정을 맺은 지 어언 69년이 지났습니다. 지금도 우리의 영토를 무단 점거한 북한은 호시탐탐 한국에게 도발을 일삼고 있는데요. 지난 수십 년간 북한은 특수부대 난파나 간첩, 공비 침투 등의 각종 공작과 더불어 계속해서 남침을 위한 준비와 함께 휴전선 근처에 땅굴까지 파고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만약 이러한 땅굴 중 하나가 서울과 바로 이어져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우선 땅굴에 대해 가정해보기 전에 실제로 서울에 북한의 땅굴이 존재할 수 있을지 알아볼까요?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절대 불가능합니다. 서울에 땅굴을 만들려면 가장 가까운 휴전선부터 서울까지 60km의 땅굴을 파야 하는데 한국에서 가장 긴 터널인 인제 양양터널도 10km를 파는데 무려 8년이나 걸렸습니다. 2010년의 기술을 가지고 산 중턱에서 터널을 10km 파는데도 8년이 걸리는데 북한의 기술로 60km를 파는 것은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것이지요. 심지어 휴전 직후부터 만들었다고 가정해보아도 현실적으로 너무 많은 제약이 있습니다. 우선 땅굴을 파면 당연히 흙과 돌이 나오는데 이 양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60km의 땅굴이라면 토목공사용 덤프트럭으로도 수십만 번 날라야 하는 양의 흙이 나옵니다. 당연히 이러한 초대형 공사를 한국이나 미국에게 들키지 않고 진행하는 것은 절대 불가능합니다. 뭐 어찌어찌 공사를 하더라도 이번엔 지하수 문제에 부딪히게 됩니다. 한반도의 지형은 강과 지하수가 가로로 흐르는 형태인데요. 휴전선부터 서울을 땅굴로 지나오려면 임진강, 한탄강, 북한강 등을 넘어야 합니다. 그럼 땅굴을 파면서 자연스레 지하수가 유입되는데 이 또한 북한의 기술력으로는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당장 평양의 대동강 바닥도 못 뚫어서 지하철도 대동강 북쪽에만 만든 북한의 기술력으로는 땅굴에 스며드는 물을 막아내거나 퍼낼 재간 없이 땅을 파다 전부 수몰되게 됩니다. 게다가 땅굴을 파는데 또 최악인 점은 한반도 지형의 암반이 화강암이라는 점입니다. 화강암은 일반적인 돌 중에서도 상당히 단단한 편으로 쉽게 쪼개기가 어렵고 튼튼하여 옛 건물의 주춧돌이나 성벽에도 사용할 정도로 단단한 돌입니다. 특히 서울은 휴전선까지 북쪽으로 크고 작은 산들이 많은데 북한은 이 화강암을 부수며 땅굴을 팔 수 있는 기술조차 없습니다. 본격적으로 화강암을 파내려면 TBM급의 초대형 터널 굴착 기계가 있어야 하는데 이 기술을 온전히 가진 나라는 현재 미국을 포함하여 10개국도 되지 않습니다. 정말 어떻게든 북한이 이러한 기술을 보유하여 화강암 지대를 돌파하여도 엄청난 소음과 국소 지진급의 진동을 서울 밑에서 낸다면 한국이 눈치 못 챌 수가 없습니다. 이렇듯 북한이 현실적으로 서울과 이어지는 땅굴을 파는 것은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렇다면 만약 정말로 북한과 서울이 연결된 비밀의 땅굴이 있다면 어떨까요? 이것도 결론부터 보면 남침에 사용하는 것이 사실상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전 6.25 전쟁이나 베트남 전쟁 시기에는 보병 위주의 국지전에서 땅굴 전술이 유효했으나 현대전에서는 각종 병기의 발달로 땅굴의 제압이 너무 쉽기에 설령 땅굴이 있다 해도 보병이 서울을 장악하기 전에 제압당하게 됩니다. 이는 땅굴의 특성상 출구에 대놓고 기관총이나 화학무기를 사용하면 대처가 불가능하며 주요 점에 벙커버스터와 같은 미사일로 갱도를 부수면 땅굴이 무너져 침략은커녕 땅굴에 매몰되어 갇히게 됩니다. 또한 이 땅굴은 반대로 북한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위치가 노출된다면 한국군이 역으로 땅굴을 통해 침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북한 입장에서는 이득보단 손해가 큽니다.
그럼 이러한 전략적 요소를 무시하고 억지로라도 땅굴을 사용할 수 있을까요? 결국 땅굴은 기습을 통한 서울 제압이 목표이고 이를 위해 적어도 연대급의 보병과 전차가 필요한데 여기서 가장 큰 걸림돌은 바로 산소입니다. 60km의 땅굴의 산소량은 군장을 맨 군인들이 걸어서 통과하기엔 턱없이 모자라며 만약 차량이나 전차를 사용한다고 해도 이들이 소비하는 산소량 또한 어마어마합니다. 전차 한 대가 소비하는 산소량은 약 보병 1000명이 소비하는 산소량과 같다고 하니 실제로 땅굴을 통해 침투하려면 당장 산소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땅굴이 너무 길고 특성상 출구를 크게 만들 수 없으니 자연환기는 실질적으로 불가능하고 땅굴이 한국 땅 밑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지표면에 환풍구를 만든다고 해도 무조건 노출됩니다. 만약 산소통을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60km를 돌파하려면 보병 인당 11kg 산소통 20개가 필요한데 실질적으로 군장과 산소통 등 30kg의 무게를 짊어지고 60km를 돌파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땅굴 전략은 결국 기습을 통한 보병의 점령이 목적인데 이런 현실적인 제약들을 앞에 두고 땅굴을 사용해봐야 한국군에게 금방 탐지되고 괴멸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큰 규모의 작전을 한국과 미국의 감시체계를 피해 시행하는 것은 불가능일까요? 이렇게 북한의 땅굴이 서울과 이어져 있으면 어떻게 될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한국은 예전부터 휴전선 근처의 땅굴에 대해 예의주시하고 있고 실제로 몇 개를 발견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땅굴 전술은 각종 군사 장비가 발달한 현대전에서는 큰 의미가 없으며 지금의 한국과 북한의 전략차를 고려한다면 오히려 땅굴을 파놨어도 다시 메워야 하는 정도입니다. 실제로 북한은 90년대 이후에는 전쟁으로 이어질 수 있는 무장공비 침투는 전혀 하지 않고 있고 본인들의 땅 안에서 핵이나 미사일과 같은 도발만 일삼고 있습니다. 사실상 북한은 이제 본인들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음을 인지하고 있으며 오로지 본인들의 독재 정권을 유지하기 위한 수단으로 대남관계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급격히 변해가는 국제 정세에서 북한이 본인들의 위신을 생각한다면 차라리 빠르게 한국에 식량을 위탁하는 것이 본인들과 북한 주민들을 위한 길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5분 상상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